이천이십오 학년도 숙명여자대학교 학생부 종합 특수교육대상자 전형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정원 외 특수교육대상자 전형은 전 계열에서 총 열다섯 명을 모집합니다. 다만 전체 모집 단위에서 르꼬르동 블루 외식 경영 전공, 글로벌 협력 전공, 앙트러프러너십 전공, TESOL 전공, 약학부는 제외됩니다. 열다섯 명 선발과 관련해서 모집 단위별로 두 명을 초과할 수 없으며 교육학부와 체육교육과는 최대 한 명 이내로 선발합니다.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에 지원하기 위해서는 우선적으로 고교 졸업 및 졸업 예정자이거나 법령에 의해 고등학교 졸업과 동등 이상의 학력이 있다고 인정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다음에 해당 전형에서 정한 특정 지원 자격을 충족해야 지원할 수 있습니다. 이는 장애인복지법 제이 조에 의한 장애인으로 동법 제삼십이 조에 의하여 장애인 등록을 필하고 장애인 등에 대한 특수교육법 제십오 조에 의한 장애가 있는 자에 해당하거나 국가보훈관계법령인 국가유공자 등 예우 및 지원에 관한 법률, 특수임무유공자 등 예우 및 단체 설립에 관한 법률, 보훈보상 대상자 지원에 관한 법률 등에 의한 상위 및 장애 등급자에 해당하는 경우로 특정 지원 자격과 관련해서는 모집 요강에서 명시한 필수 제출 서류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전형 방법 안내입니다. 해당 전형은 단계별 선발 전형으로 일 단계에서는 서류 심사 백 퍼센트로 전 계열의 네 배수를 선발하며 이 단계에서는 일 단계 성적 육십 퍼센트에 면접 성적 사십 퍼센트를 합산해 최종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평가 자료는 학교 생활기록부 하나만 평가에 반영됩니다. 국내 고등학교 졸업학력 검정고시 출신자는 학교 생활기록부를 대신하여 검정고시 성적 증명서와 학생부 대체 자료를 활용하고 외국 소재고와 국내 학력인정 외국 교육기관 졸업자는 고교 전학년 성적표와 학생부 대체 자료를 활용합니다. 여기서 학생부 대체 자료는 국내 고교 졸업 및 졸업 예정자가 아닌 학교 생활기록부를 제출할 수 없는 해당자만 선택적으로 제출하는 서류입니다. 서류 심사와 면접 시험에 대해 안내하겠습니다. 서류 심사 안내입니다. 서류 심사 평가 항목은 진로 역량, 탐구 역량, 공동체 의식과 협업 능력입니다.
첫 번째 평가 항목인 진로 역량은 자신의 진로를 탐색하기 위한 과정과 노력, 진로, 전공, 계열 관련 소양, 진로, 전공, 계열 역량 개발을 중심으로 평가합니다. 진로를 위해 어떤 탐색 과정을 거치고 어떠한 노력을 기울였는지, 지원 전공과 관련한 소양과 자질을 쌓아왔는지, 이를 위해 어떤 교과목을 이수하고 성취했는지를 봅니다. 두 번째 평가 항목인 탐구 역량은 자기 주도성, 탐구력, 융합적 사고 역량, 기초 학업 역량을 중심으로 평가합니다. 자발적인 의지와 자기 주도적인 태도로 학습을 이끌어 나가는지, 학업에 대한 호기심을 바탕으로 깊고 넓게 탐구하는 태도와 역량을 가졌는지, 학교 교육과정 내에서 이루어지는 탐구활동에서 융합적 사고 역량과 문제 해결 역량을 키웠는지, 기본적인 학업 수학 역량을 갖췄는지 등을 평가에 반영합니다. 마지막 평가 항목인 공동체 의식과 협업 능력은 공동체 의식 및 리더십, 협업 능력과 소통 능력을 평가합니다. 자신이 속한 크고 작은 공동체 속에서 공동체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구성원의 협력을 끌어낸 경험과 역량이 있는지, 열린 사고로 타인의 의견을 존중하며 상황과 맥락을 이해하고 그를 바탕으로 소통하며 협업해 왔는지를 평가합니다. 각각의 평가 항목별 반영 비율은 진로 역량이 사십 퍼센트, 탐구 역량이 사십오 퍼센트, 공동체 의식과 협업 능력이 십오 퍼센트로 탐구 역량이 가장 많이 반영됩니다. 면접 시험 안내입니다. 면접 유형은 개별 면접으로 평가위원 이 인과 십 분에서 십오 분 이내의 질의응답이 진행되며 대입 전형 투명성 강화 방안으로 면접평가 전 과정을 녹화합니다. 면접 시험은 제출 서류 내용에 대해 확인하고 평가 항목인 진로 역량, 의사소통 능력 및 태도 등에 대해 종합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심층 면접으로 이루어집니다. 진로 역량은 진로 탐색 및 전공 계열 선택 과정, 전공에 대한 관심과 적성, 발전 가능성, 이해력 및 논리적 사고력, 다양한 시각 및 관점에 대해 평가하게 됩니다. 의사소통 능력 및 태도는 면접에서 이루어지는 전반적인 답변 과정과 면접에 임하는 태도를 통해 면접 태도, 의사소통 능력, 협력, 배려, 도덕적 가치관 등에 대해 평가하게 됩니다.
면접은 블라인드 면접으로 진행됩니다. 평가 자료에 지원자의 개인정보는 제공하지 않고 가번호를 사용합니다. 지원자는 교복이나 개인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복장을 착용해서는 안 됩니다. 또한 질의응답 과정에서 지원자가 수험번호, 이름, 고교명 등의 개인정보를 포함하여 답변하는 경우 최대 불합격 처리될 수 있으니 꼭 유의하여야 합니다. 특수교육대상자 면접과 관련하여 별도의 조치 혹은 이동 도움과 같은 각종 지원은 사전 논의가 필요한 사항으로 면접 시험 전 대상자에게 안내하는 면접 시험 유의사항을 확인한 후 입학정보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기타 자세한 내용은 숙명여자대학교 이천이십오 학년도 모집 요강을 반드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